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한인세계 선교 티비 방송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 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줄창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왔댔는데, 오늘도 역시 그러한 그 제목의 범위 내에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교회는 친북, 어, 종북으로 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그 기억하고 있는 것은 일제 말기에 그 국민학교를 저는 다녔댔습니다. 그때에도 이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그 양편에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댔습니다. 어, 특별히 일본에 그 유학을 다녀온 분들이라든지 또 그때의 교육을 받은 받고서니 이제 교사로 있는 분들 중에서는 이 좌경화된 분들이 아주 많았댔어요. 그래서 이제 국민학교 때에 이제 이 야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야경, 어, 혹자가 그 기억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공산주의자들이 이 선생님들 중에서도 엄청 많았어요. 또 그런 선생을 따르는 학생들도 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학교에 그 삐라를 자주 붙였어요. 그렇지 이제 삐라가 그도 항상 학교에 나붙고 했댔는데, 이제 야경을 그저 선생님 한 분하고선 학생들이 한 다섯 명 이렇게 조가 되어서 어, 학교에서 이제 자면서 그 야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어, 그저 어, 한 바퀴 이렇게 돌기 시작하면 벌써 삐라가 아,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삐라를 다 뜯어버리고서 어, 다시금 이렇게 에, 들어와서 얼마간 있다가서는 이제 나가게 되면 또 삐라가 그대로 또 어, 엄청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을 반복하는 그런 상황에서 사실 해방을 맞이했는데, 어, 지금도 우리나라의 문제는 그때의 그 연장선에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저는 음, 생각합니다. 그때의 그 공산주의자들과 어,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들의 이, 이 관계가 지난 우리 어, 해방 이후 한국 역사에 줄기차게 계속되어 왔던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이제 이 두 세력이 거저 이건 항상 뿌리를 또 어, 공산주의는 북한의 어, 그 김일성과의 아주 깊은 연계를 가지고 이 남로당 어, 파들과도 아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댔어요. 그 이제 두 세력이 어, 그저 어, 뭐 퍼펙트 스톰이라고 해야 되나, 두 이제 세력이 맞부딪혔던 서서 어, 일어났던 것이 결국 육이오 동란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이오 동란의 그 참으로 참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겪어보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그건 말할 수 없는 정말 민족 상쟁의 비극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 종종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들어갔지만은, 사실 그때에 이제 이 교회들도, 교회들도 아주 그때는 미약했지요. 미약한 가운데서도 교회에서도 이제 때로는 교인들 간의 관계에서 그런 문제가 불거지곤 했댔어요. 지금도 역시 우리 이 한국 교회를 보게 되면 아주 이 뿌리 깊은 어, 공산주의와 이 민주주의 어, 이 세력들이 아주 그저 열렬하게 아주 깊이 싸우고 있는 이런 것을 에, 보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언제까지, 어디까지 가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는지. 이 어떤 분들은 그저 생각하기를 어, 그저 김일성이 어, 그 사상을 이어받아서 그저 우리나라가 적화 통일이 되면 된다는 이런 정말 얼토당토 않는 이 불순한 세력들이 에, 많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에 있어서는 보니까 이 세력이 그저 이 한국을 지배하고 한국의 모든 사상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그저 이 뭐 연예계 뭐 어디 할 것 없이 아주 이 공산 세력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 보면 저 여- 에, 종로가에 나가보면 아, 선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저 종전 선언이라든지 평화협정 체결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어, 친구들하고 이제 잠깐 앉아서 이야기 들어보면 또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 어, 제가 보는 이 작금의 한국 교회는 에, 완전히 저는 좌경화된 그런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랬던 이제 목사님들, 그저 젊은이들 만나서, 젊은 목사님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완전히 공산주의 사상에 깊이 물들어 있는 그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목사님들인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아주 섬찟한 저는 그런 것을 느낍니다. 어, 제가 이 기독 참 어느 신문을 이야기하기가 좀 곤란합니다만은 어느 신문에 보니까 거기 역시 어, 뭐 평화 조약, 종전 에, 체결, 정전 뭐 협정 이래 가지고서는 지금 그 문재인이가 하는 이야기를 기도 이거 한국 교계 신문에서 그대로 그저 어, 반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앵무새처럼 그 이야기를 민, 그 이 과거에 어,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종북 친북 세력들이 그저 입에 달고 하던 이야기가 그거 아닙니까? 종전선언이니 뭐 평화협정이니, 아 그걸 그분들의 그저 어, 무슨 훈련 막 그처럼 돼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줄기차게 그렇죠. 그 신문을 보면서 이거는 북한의 그저 어, 이 남로당 무슨 선전 어, 하는 신문인가, 노동 무슨 신문인가 이런 것을 착각할 정도로 오늘이 참으로 엄청 좌경화되었고 그동안 좌경화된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지 않던 사람들이 나타나서 이제는 뭐 총회면 총회를 완전히 그분들을 일색이고 신학교도 그분들의 일색이에요. 예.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고 시장경제를 우리가 지금까지 그 건국이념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했댔는데 그런 사상 가진 사람들은 그저 어, 맥을 못 추른다 그래요. 완전히 따돌림을 당하고 말이야.
목사들 가운데도 그렇고요. 그 교회가 종종 이제 이 싸움이 일어나는데 교회는 그저 이때 교인들과의 관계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충돌이 일어나는 것은 거의 없어요. 이 외부의 총회나 노회 이런 데서 그저 이 붉은 물이 들어있는 어? 친북, 종북 그 추종하는 목사들이 결국 이런 분란을 일으키고, 저거 이제 다음 총회에 관해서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이 외부에서 정말 이렇게 보니까 멀리서 보지만은 제가 옛날엔 좀 주먹깨나 쓰고 그저 주먹 패들하고 같이 다녀봤지만은 마치 그 친구들 그저 양패거리들하고 싸움질하는 것 같이 이거는 도저히 그저 교회라고 목사들이라고 볼 수 없고 이거 교회의 총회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극한 대립 가운데 소리 지르고 그저 완전히 수라장이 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겠는가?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가야 할 길이 어딘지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친북도 좋고 종북도 좋고 예, 또 자유민주주의도 좋고 하지만은 어, 우리는 어디까지나 아, 정치적인 그런데 너무 깊숙이 또 관여 안 할 수가 없죠. 우리가 정치 가운데 살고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우리 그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우리의 사상은 종북도 아니고 친북도 아니고 무슨 뭐 무슨 자유뭐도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사상이에요. 하나님을 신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상이 어디 종북 있고 친북 있고 무슨 평화조약이니, 에? 뭐 종전선언이 하는 게 어디가 성경에 있어요? 정신, 정신 좀 차려요, 좀. 예? 신문에 뭐 도, 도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용어들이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이, 제가 너무 흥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또 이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교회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지금 한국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뭔가? 해서는 안 될 일이 뭔가? 우리 이런 면에서 이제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자기 개인적인 성향을 우리가 뭐 나무랄 수가 없죠. 뭐 관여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은 우리 교회, 기독교 교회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참 그런 면에서 중심을 가지고 정말 한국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중심, 성경 말씀에 바탕을 둔 그런 진로를 우리가 헤쳐나가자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국교회 어디로 가고 있는, 있습니까? 다들 건강하시고 또 다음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